어쨌든 여러분의 선배입니다. 네, 오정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제 조금 나이가 서른 중반이 넘어서다 보니까 어, 후배들한테 좀 그동안은 제가 어, 방송하고 일하기 바빠서 이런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는 조금 돌려드리고 도움도 돼야겠다는 생각이 이제서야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뭐 하나라도 좀 크게는 제가 도움 못 드려도 하나라도 가져가실 수 있게 하는 게 저의 목표고요. 대학교 때 갑자기 그 하게 된 거라 아나운서 선배도 거의 없고 방송 쪽으로 나가신 분도 진짜 거의 없고 그래서 맨 땅에서 헤딩식으로 저 혼자 했었는데 저, 저도 합격했으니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드리고 싶어요. 언제지? 삼, 이 학년 말에 어, 수업을 듣는데 제가 원래 어땠냐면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울렁증이 심해서 프레젠테이션, 아, 피피티 뭐 이런 거 있으면 아예 안 듣던 애. 어, 어느 날 교, 교수님이 어, 급조해서 뭘 적으라고 하고 그거를 발표를 그냥 무턱대고 시킨 거예요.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, 시키니까. 근데 그거를 잠깐 했는데 어, 너는 스포츠 캐스터를 해보면 어떻겠냐고. 우리가 체육교육과잖아요. 그때는 이제 스포츠 아나운서가 막 여자가 처음으로 하던 시기였어요. 어, 정연아, 너 해보면 어떻겠니? 그래서 어, 네가 발표하는데 약간 티비를 보는 느낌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되게 떨려 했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알게 됐어요. 이 길이 있구나.
봄온에서 당신의 꿈을 완성하세요.